어김없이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예린 씨가 도착한 곳은 서울시 도봉구에 있는 한 아파트인데요.
저 가방은 안 들고 가요?
가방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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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로라떼 가방.
어?
로라떼 가방. 이거 챙겨요?
현장에 처음 투입되는 날이라 싣고 나르는 도구가 한가득입니다. 그래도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동료와 의기투합해 빠르게 짐을 옮기는데요. 그렇게 오늘 새로 작업할 현장에 발을 들이는 예린 씨.
이런 식으로 우리 깊숙하게 넣어서 칠만 해주면 돼요. 칠만. 다 전체적으로 여기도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저런 창들도 다 하시는 거죠, 창?
나무 창만.
나무 창은 다 해.
그런데 현장에 도착한 예린 씨의 표정이 평상시와 다른데요.
저는 처음 이런 작업을 해봐가지고 해봐야지 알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이런 몰딩 칠을 할 건데 원래는 거의 이런 리모델링 하는 곳에 들어가도 다 처음부터 다 철거를 하고 난 다음에 들어간 경우가 많아서 이런 현장은 처음이에요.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
어, 긍정적이네.
페인트를 칠하기 전 몰딩 주변으로 붙어있는 기존 도배지를 일일이 제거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사장님의 설명을 들을 땐 쉬워 보였는데 막상 하려니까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안 떠지는데?
이 정도를 이렇게 떼.
아,
이렇게 떼가지고 여기 집어넣어. 이렇게 밀면 떨어져.
음,
오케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정도 뛴다고 생각해.
네.
작업 반장님이 알려준 대로 다시 해보는 예린 씨.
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방법을 터득하고 나니 작업하는 손길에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함께 열심히 일하는 동료를 보며 작업 속도를 올려보는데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변수를 하나 더 맞닥뜨린 예린 씨.
이번엔 굳은 실리콘이 문제입니다.
여기에 여기 있는 그 실리콘이나 이런 건 떼줘야 되잖아요.
여기가 실리콘, 실리콘이 있어?
여기 여기. 아, 저기요. 실리콘 있는데?
그, 아니야, 상관없어. 네.
그러니까 그 밑에까지 상관없잖아. 밑에는.
그러니까 이거는 떼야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가 어, 이런 건 살짝 떼주는데 이것까지 다 뗄 필요 없고
위에는? 네.
이거 깨끗이
도배지가 여기까지 어차피 다시 올라타.
네.
그러니까 상관없어. 우리가 하는 건 하는 목적은 여기가 여기까지 칠이 되기 위한 목. 굳이 이것까지 할 필요 없어. 다 올라타 어차피.
도장일을 시작한 지 아직 일 년 차인 예린 씨. 그래서 처음 접하는 변수가 많은데요.
수세미 가지고 문제인데? 아, 수세미 갖다가 몰딩에 있는 그 속지만 긁어내는 거야.
작업 반장님의 조언대로 둘러붙은 벽지를 제거하는 예린 씨.
수세미를 생각을 못.
이렇게 또 하나의 현장 노하우를 얻어갑니다.
안에 초배지 물로 불린 다음에 이렇게 밀어주면 잘 밀리네요.
아, 예린 씨 몰랐었어요, 그러면?
어, 네. 어, 물 묻혀야 되는 건 알았는데 수세미 써야 되는지는 안 그랬으면 그냥 손톱으로 긁고, 긁고 있었어요.
더 힘들게 했는데 몰랐어요.
네, 몰랐으면. 이제 진짜 다 모르면 몸이 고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머리를 써야 몸이 덜 고생한다.
네, 도구를 써야지 사람이 <laughs> 편해지는 것 같아요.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노하우가 하나둘 쌓이면서 성장하는 거 아닐까요?
제가 그냥 막상 이걸 해야지라고 생각했을 때 그냥 제가 행동으로 옮기는 것보다 누군가가 이제 이렇게 하면 더 편할 거야 라고 알려주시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 좀 더 배워가는 게 많죠. 약간 skill up 되는 느낌? 네, 약간 level up 되는 기분입니다.
오늘도 한층 level up 하시겠네요.
네, 오늘도 한 가지 할 수 있는 일이 생겼어요. <laughs>
새로운 현장은 힘들지만 그래도 배움이 있어 뿌듯합니다.
배우는 게 어쨌든 해봐야지 사람은 아니까 하다 보니 제가 잘하는 게 생기고 이제 기술이라는 게 생기고 또 욕심이 나더라고요. 나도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되지 않을까? 조금만 하면 더 잘하지 않을까? 저는 욕심이 계속 났던 것 같아요. 배우기 위해서 약간 버티고 있는? 버틴다기보다는 도전하는? 그걸 배우기 위해서 계속 도전 중인 것 같아요.
일에 열중하던 사이 벌써 점심시간인데요.
밥, 밥 뭐 먹을 거야?
뭐 있어요?
짜장면 짬뽕.
네?
짜장면 짬뽕.
저 고추짜장이요.
고추 짜장이 없는데? 매운 짬뽕? 소꼬리 짬뽕.
짜장이요.
짜장?
네.
매운 짜장 있어.
매운 짜장.
매운 짜장.
얼마 지나지 않아 점심이 도착했습니다.
식사하세요.
그런데 식탁도 의자도 없는 현장에서 식사를 어떻게 하죠? 바로 이런 순간이 팀의 막내인 예린 씨의 센스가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현장에서 작업하던 솜씨를 발휘해 사다리를 식탁으로 통합시키는 예린 씨.
식탁이 남다른데요?
뚝딱 식탁 하나가 생겼습니다.
앉아서 음식도 애매하네.
야, 여기 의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는 말이 이런 걸 보고 하는 말이겠죠? 현장에 있는 장비를 이용해 의자까지 갖춘 일행들. 일정이 빠듯할 땐 이렇게 현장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간단히 때우는 한 끼지만 함께 일하던 동료들과 현장에서 먹는 식사는 그 나름대로 별미라고 합니다.
오늘 할 게 많아가지고 빨리 먹고 바로 현장 투입해야 돼서 음, 간단히 먹고 간단히 먹기로 했어요.
이렇게 먹을 때가 종종 있어요.
네, 뭐 주변에 음식점이 없거나 바쁘거나 이럴 때는 이럴 때 먹을 때도 있고 겨울에는 나가기가 좀 그러니까 현장에서 종종 먹어요.
음.
뭐지? 캡사이신인데 이건?
아, 배불러. 양 너무 많네.
캡사이신 넣겠지.
처음 해본 작업인데 어때?
네?
응.
아, 정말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기존에 했던 것보다는 좀 귀찮은 일이긴 해, 사실.
음, 맞아요.
응. 그래도 할 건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제가 힘들다고 생각하는 순간 일이 점점 꼬이거든요. 그래서 좀 좋은 마인드로, 밝은 마인드로 갖고 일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꿀맛 같은 식사를 마치고 다시 오후 업무가 재개됐는데요. 도배지를 제거하느라 힘들었던 오전 업무와 비교하면 오후 업무인 페인트칠은 그래도 수월한 작업에 속합니다.
몰딩 칠을 할 예정이에요.
그 롤러도 있지.
네.
이 뒤에 문짝부터 먼저 칠.
문짝?
앞뒤로 어, 문자로 칠.
사장님의 지시에 따라 문틀 작업을 시작하는 예린 씨. 페인트 칠은 익숙한 작업이라 손놀림부터 재빠른데요.
여기 문짝은 칠 아니잖아요, 그치?
<clears throat> 그건 새로 바꾼 거라. 그 뒤에는 안 해.
안 해요?
아, 아, 해야 되는구나. 거기도. 문짝 뛸까? 닫아서 돼?
응.
돼?
네.
어.
이어서 화장실 문틀 작업을 준비하는 예린 씨.
기존에 계속 살리던 게 많다 보니까 보양을 꼼꼼히 해주고 있어요.
전문 용어를 많이 써. 아저씨들처럼. 어?
아저씨.
뭐, 뭐 살린다 그러고, 어?
뭘, 뭘 살렸지? <laughs> 사람 살렸나? 저 사람 살렸나요?
현장 용어를 쓰는 예린 씨가 귀여운 사장님입니다.
제가 보기엔 좀 귀여워요. <laughs> 이, 이 벽은 살릴 거야 하는 게 안 칠할 거야, 그대로 둘 거야라는 뜻이거든요. 어, 거기 안 칠할 거야 하면 되는데 이제 어, 어, 여기 살리고 여기는 죽일 거야 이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 <laughs> 뭐 예를 들어서 <laughs> 그런 거 들으면 재밌어, 웃겨. 예린아, 그래서 그 안에 뭐 살린다고?
네?
뭘 살린다고 거기?
여기, 여기 타일도 살리고 문도 살리고.
어, 다 살릴 거야? 다 살려봐.
다 했나? 다 했다. 팀으로 활동하는 게 훨씬 좋죠. 프리랜서로 일을 하다 보면 처음 가는 곳에 처음 하는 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되게 어색할 때가 많거든요. 진짜 입 뚝 다물고 일만 하고 쉴 때 뭐 쉬러 가고 뭐 이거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제가 아무래도 지금은 거의 실수를 많이 하는 단계다 보니까 그 실수를 바로 잡아줄 사람도 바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팀원분들이 계시니까 그런 것도 바로 잡아주실 수도 있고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좋은 사람들과 좋은 분위기에서 일하는 것. 그것은 참 감사한 일이고 행운이라는 걸 알기에 예린 씨는 모든 현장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늦은 밤 집에 도착한 예린 씨. 그런데 잠옷이 아닌 작업복으로 갈아입었네요. 설마 오늘의 일과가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양구대, 이게 양구대거든요. 이 양구대를 제가 아직 잘 못해가지고 이거를 좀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일하고 와가지고 안 피곤해요?
근데 제가 다음 현장에서 바로 써먹으려면 연습을 해야지 제 속도가 느는 거니까. 다른 분들 얘기 들어보면 막 현장에서 연습한다 막 이러는데 저는 현장에서 연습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좀 쉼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차라리 나머지 공부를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어가지고 집에다가 이렇게
베테랑 도장 기술자를 꿈꾸는 예린 씨. 그 꿈에 빠르게 도달하기 위해선 나만의 기술을 연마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제 스킬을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고 있어요. 해본 공정이면 조금 더 이걸 어떻게 빨리 해볼까라는 고민을 한다거나 다른 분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지켜본다거나 집에서 뭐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연습도 해본다거나 뭐 그런 거. 기술 같은 부분에서도 그게 제 것이 될 때까지 표현을 하려고 하면 그만큼 제가 노력을 해야 되고 연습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그게 당연했어요, 저는. 당연히 다 그런 줄 알았어요.
먼 훗날 지금을 돌이켜봤을 때 한 줌의 후회도 남지 않기를 예린 씨는 미래를 위한 노력을 멈출 수 없습니다. 다음 날 새로운 현장의 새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쓰다가 좀 섞어서.
벌써 도착한 동료들이 분주히 준비에 나섰는데요. 아플싸, 어찌된 일인지 예린 씨가 지각을 했습니다.
어디 그렇게 찾아?
그냥 옷 갈아입으러 가려고.
예린 씨가 없음을 사장님도 눈치챘는데요.
너 예린이 어디 갔어? 아직 안 왔어?
옷 갈아입으러 간 거 같은데?
옷 갈아입고 왔어? 왜 늦었어? 빨리 빨리 와야지. 막내가 현장 준비하고 해야지. 집 놔두고.
항상 늦지 않게 도착했던 예린 씨, 오늘은 지각을 해서 잔뜩 주눅이 들었습니다.
아니, 그 왜, 왜 이렇게 늦었어요?
아, 오늘 차가 막혀가지고 버스가 늦게 와가지고 좀 늦었어요.
매사 잘하고 싶어서 종종 우리던 예린 씨가 지각을 했으니 혼내는 사람은 없어도 속상합니다.
이제 걸 때
네.
딴 것도 걸지 말고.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쭉 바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잘라내면 돼요.
응. 아, 그러면 여기에만 핸디 올리고 여기 가운데는 남겨놓으면 되죠?
아니, 다 올려 그냥.
아, 다 올려요?
안 올리기 힘드니까 그냥 다 올리고 나중에 잘라내면
아,
그래도 다시 심기일전하고 오늘 할 일에 집중하는 그녀.
그 다음에
네.
그간 작업했던 곳에 비해 규모가 큰 현장이라 부지런히 작업을 해야 합니다.
예린 씨 많이 늦었는데 별로 안 혼내시네요?
항상 일찍 와 있었으니까. 항상 와서 일찍 와서 기다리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그나마.
아, 처음이에요? 이렇게.
네, 처음이에요, 오늘 늦은 거. <laughs> 네.
처음이지만 완벽주의 예린 씨에겐 지각은 있을 수 없는 일. 동료에게 미안한 마음을 담아 묵묵히 열심히 일하는 그녀입니다. 작업할 공간이 넓고 정해진 기한 안에 마감해야 하므로 모든 직원이 바쁘게 움직이며 각개전투 중인데요. 그래서 예린 씨도 실수 없이 제 몫을 다하기 위해 촉각을 곤두세웁니다. 잠시 주어진 휴식 시간. 어쩐 일인지 예린 씨가 밖으로 향합니다. 머리도 식힐 겸 바깥바람을 쐬러 가는가 했더니 근처 커피 가게로 향했는데요. 갑자기 커피는 왜 사러 온 걸까요?
아까 지각해가지고 좀 만회할 겸도 하고 그리고 그동안 좀 챙겨주신 게 있어가지고 그냥 시원하게 다 같이 힘내자는 의미로 커피 살려고요.
아무래도 아침에 지각한 것이 계속 마음에 걸렸나 봅니다. 커피로나마 동료들에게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을 표시하기로 한 건데요.
사장님, 어.
안녕하십니까.
맛있게 드세요. 지각 안 하겠습니다.
어우, 예린이가 사니까 더 맛있다, 야. 더 달어. <laughs> 어? 내일도 늦게 올 거지?
지각을 맨날 해.
내일도 늦게 오면 되겠다.
괜찮은데 이거?
맛있다.
예린 씨가 사는 커피 어때요, 맛이?
아, 맛있네요. 내일도 아마 먹을 것 같아요.
좋은 사람들과 웃고 열심히 일하며 오늘도 도장기술자로서 차곡차곡 경력을 쌓아가고 있는 예린 씨.
난 일부러 천천히 한.
예린이처럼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분 여성분들 일하시는 분들 많이 없어요. 근데 예린이가 엄청나게 크게 도전을 하는 거고 이번 계기로 젊은 여성분들도 좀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계속 하지 않을까요? 페인트 같은 경우에는 계속 뒤처지지 않고 앞서 나가는 게 도전인 것 같고 제 인생의 목표도 항상 도전인 것 같아요. 계속, 계속 할 것 같아요. 죽을 때까지.
페인트로 새로운 인생을 칠하는 그녀. 무궁무진하게 펼쳐진 도화지와도 같은 인생. 오색빛깔 찬란한 꿈을 하나하나 그려나갈 예린 씨를 응원합니다.